지금 머리 상태가 좀 말이 아니어가지고요. 이거 연예인 머리네요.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조금 더 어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중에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가지.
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엄청난 팁입니다. 엄청난 팁.
망설이지 마세요.
아.
가꾸는 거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가 강남에서 가장 머리를 예쁘게 잘라주신다는 블룸 헤어의, 네.
아, 잘 찾아오셨습니다.
<laughs> 잘하시는데요.
네.
<laughs> K 원장님 맞으시죠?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아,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머리 상태가 좀 말이 아니어가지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볼게요.
제가 사실 이십사 년도에는 가일 컷을 네, 좀 했었습니다.
가일이요? 네.
얼굴이 작아 보인다 해서 오, 올해는 저 K 원장님한테 또 좀 트렌디하게 머리가 또 뭐가 있을지 해가지고 에스오에스를 좀 청하러 왔습니다.
항상 유행은 돌고 돌아요.
아,
과거에 했던 것들이 현재로 오면서 현대식으로 재해석이 된 그런 느낌을 많이 하는데, 요즘 전체적으로 약간 좀 댄디한 느낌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여기서 이제 컬이 들어가면 댄디 섀도우 이런 느낌으로 조금 단정해 보이지만 좀 발랄한 느낌. 작년에도 비슷하게 많이 했었을 거예요. 그런 히피, 네, 내추럴 히피 펌.
히피, 아, 네.
그래서 뭐 김우빈 씨나 이동건 씨 맞죠? 잘생기신 분.
이동국 씨 아닌가요?
이동욱 씨.
아, 이동국 씨랑 같은 헬스장 다녀요.
아, 그래요?
네.
그런 분들처럼 이제 길게 떨어지는 섀도우 펌에 뭐 히피도 하고, 아니면 가르마 섀도우 펌에서 이제 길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하죠.
음, 음. 가장 트렌드의 최전선에 있는 사실 곳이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십오 년도에 좀 트렌드에 가장 이 앞서는 그런 헤어를 의뢰를 하려고 좀 왔는데, 제가 옷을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로도 많이 입고 좀 댄디한 스타일로도 좀 많이 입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두루두루 좀 어울릴 만한 헤어가 뭐가 있을지 K 원장님께서 봤을 때 아, 진짜 이 머리 잘 어울릴 것 같다 하는 또 머리 하면은 또 좀 맡기려고.
일단은 지금 보면 사이드도 굉장히 뜨는 머리인 것 같고 모질 자체가 조금 세요.
네. 네.
그래서 샴푸를 해서 모발 상태 보고 맞는 머리를 다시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리 많이 얇아졌죠? 예전에 비해서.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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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뜻은 탈모가 오고 있다는 뜻인가요?
어, 끼가 있어요. 일단 여기.
아, 큰일 났다.
예전에 아마 이만큼 안 올라갔었을 거예요.
맞아요.
한 이쯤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제가 그래서 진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요즘에 머리도 엄청 잘 말리고 자고요.
보면 머리가 이렇게 만져봐도 이렇게 두꺼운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약간 얇은 것들이 있으면 좀 뭔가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아, 내가 어떻게 그 머리가 진짜 이런, 이런 날이 올 줄은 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면 일단은 머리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가장 베이직하게 스타일이 들어갈 거예요.
네. 아.
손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댄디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 가벼운 느낌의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예전에 해야, 했던 그런 가일 그런 느낌도 연출할 수 있고.
아. 빡. 오. 음. 네, 아직, 오, 좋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사실 요즘 강남 혹은 이십오 년도에 좀 많이 좀 하는 헤어스타일이기도 하죠.
맞아요. 앞머리 가리고 덤머라고 하잖아요.
덤머, 예.
저는 트렌디함을 추구하지만 트렌디하지 않은 머리를 원해요.
아.
어떻게 보면 요즘 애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이 뭐예요? 라고 하면은 저는 딱 뭐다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네.
아까도 한 고객님이랑 그런 얘기 했는데, 나한테 머리를 해서 가장 어울리면 그게 나한테 트렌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남들 따라해서 안 어울리게 하는 것보다는 나한테 가장 맞는 그런 뭐 의상이나 헤어스타일이나 뭐 이런 것들을 했을 때 가장 그게 트렌디해 보이지 않나.
음. 네. 아.
가장 평범하게 자르되 내가 손질하는 거에 따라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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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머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어, 기대됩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두상은 예쁜 편이에요.
어, 다행이네요.
네, 뒤쪽 머리의 볼륨감은 유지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좀 샤프해 보이게.
네.
구렛나루가 너무 길어요.
네.
구렛나루 좀 반 정도.
아, 좀 가일을 오랫동안 해서, 가일이 사실은 되게 남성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솔직히 좀 느끼하잖아요.
네. 참 그것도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얼굴이 조금 중성적으로 생긴 분들이 하면 약간 게이틱한 느낌도 있는 게 가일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K원장님께서 봤을 때 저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인 건가요? 아니면, 네.
인상이 중성적이지는 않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여자, 여자가 이렇게 생기면 큰일 나죠.
<laughs> 일단은 각져 있잖아요.
네.
광대도 있고 턱선도 있고 눈도 약간 부드러운 눈은 아니잖아요. 네. 네, 눈썹도 진하고. 네.
이목구비가 다 하나하나 하나 진한 얼굴이어서 가일을 했을 경우에도 물론 되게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그 인상을 배로 만들어줄 수 있는 스타일이니까.
음, 네.
근데 오늘 제가 해드리려고 하는 건 약간 션님의 인상을 중화시킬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좀 보드랍게.
네.
저는 이제 이렇게 머리를 하고, 저는 다음 스텝이 저는, 저는 사실 머리를 한번 백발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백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날레로 삭발. 그래서 강백호 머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요즘 많이 하잖아요. 추성훈이 최근에 한 머리.
네.
반삭해서 염색, 탈색해가지고
염색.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안 어울릴까요?
어울릴 것 같아요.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 약간 정말 센 느낌의 센 느낌 이렇게 다 해보세요.
아, 다 해봐요?
네, 그럼요.
와이프가 싫어할 것 같은데.
어, 뭔가 되게 별거 아닌데 뭔가 뭔가 트렌디해진 것 같아, 그냥.
느낌이에요, 느낌.
아, 그 느낌인가요?
네. 왜냐하면 뭐든지 기세거든요.
아, 사람들이 뭐 많은 사람들이 막 뭐 영포티라고 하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젊어 보이고 싶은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 욕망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저도 젊어 보이고 싶고 계속 관리하는 거고. 그래서 테이스터션 보시는 분들은 항상 본인을 항상 가꾸시고, 그러려면 여기 블룸에 오셔가지고 <laughs> 상담도 받으시고. 그러면 남자분들이 지금 헤어를 많이 하시잖아요. 헤어스타일도 많이 고민하시는 분도 많고, 요즘 트렌드는 자, 저, 제가 봤을 땐 좀 남자들이 그래도 뭔가 좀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어하는, 뭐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쪽을 많이 좀 고민하시긴 하더라고요. 최대한 좀 얼굴을 작게 보일 수도 있는 그런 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항상 제가 하는 고민이 그거예요. 축소돼야 돼요. 부피감이 축소가 돼야 작아 보여요.
아, 아,
그거는 진짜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뭐 울프컷 그런 거 하면 안 되네요.
울프컷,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뒷머리 좀 있잖아요.
네.
뒷머리가 없으면 얼굴만 약간 좀 동동동 떠다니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좀, 어, 어, 뒷머리 방금 없으니까 성시경 같으셨는데요, 약간? 좋으신데? <laughs> 약간 성시경 느낌 나시는데요? 먹을 텐데인 줄 알았어요, 순간.
네, 그래서 한번 성시경 씨도 제가 머리를 한번 해드려보고 싶어요. 요즘
아, 저기 영상 편지 한번, 물론 안 보실 거예요.
한번 찾아주세요.
그냥 하시, 안 보실 겁니다, 근데.
<laughs>
<laughs> 근데 아무튼 간에 그래도.
어중간하게 부피감이 있으면 어깨도 좁아 보이고, 그러면 어깨가 좁아 보이면 얼굴이 더 커 보이고, 그래서 얼굴이 큰 분들은 최대한 축소시켜서 앞머리도 내려주고, 앞머리를 내리는데 무겁게 내리면 안 돼.
아, 그쵸. 붙여라. 가볍게.
네, 시스루 댄디.
아, 아, 시스루 댄디.
네.
그게 좀 최대한 얼굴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게 만든 팁.
네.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 관자놀이가 보이면 안 돼요.
관자놀이가 뭐죠?
관자놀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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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보세요. 이, 이 느낌이랑
오, 이거 진짜, 오, 뭐 진짜네.
다르죠?
예. 일 점 오 배나 작아지셨어요.
네. 관자놀이가 보이면 다 커 보여요. 머리 말릴 때요.
네.
위쪽이 솟는 머리잖아요.
네네.
앞쪽이 볼륨감이 없고 뒤쪽 가서 여기가 솟는 머리.
아, 예.
머리 말릴 때 여기, 여기를 죽이는데 앞쪽으로 말리는 거예요, 다.
예. 아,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말리고 특히 여기, 여기 이 부분.
네.
이거는 모든 남자 파마머리에 해당이 되는 사항인데, 그냥 말리면 파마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뻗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려면 반대로 말려주는 거예요.
음, 네. 아, 이렇게 안쪽으로, 예.
그래야 여기 옆으로 넘겼을 때 여기가 가볍게 떨어지면서 여기 옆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어, 그러네요, 진짜. 아, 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 요거. 그리고 여기 볼륨은 이렇게 죽이는 게 아니고 앞으로.
네. 앞으로, 아. 아.
앞으로 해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음, 네.
손님이 예전에 했던 가일 스타일을 할 거다 하면 눌러놓고 누른 상태에서 바람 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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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아, 아오. 약간 그 주우재 씨 머리 같기도 하고요.
주제.
네, 제가 얼굴이 주우재는 아니지만, 네.
<laughs>
헤어스타일만 봤을 때 저도 가끔 내린머리를 하고 싶거든요.
네, 네.
덧머리를.
이거는 내린머리 해도 되게 내추럴하고 잘 어울리네요.
맞아요. 다 이제 여기서 스타일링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그중에 대표적으로 이게 세 가지.
네.
이렇게 내리는 덤머, 내추럴하게 그냥 이렇게 내려서 에센스 바르고 뭐 아니면 스프레이 살짝 뿌려서 할 수 있는 거.
덤머, 예. 네. 음. 네.
대신에 여기는 잘 눌러줘야 되고, 그리고 앞에 볼륨은 좀 살아야 돼요.
음. 아, 앞에 볼륨이.
옆에서 봤을 때 이 여기 이 볼륨, 여기가 이렇게 죽으면 안 이뻐요.
아. 네.
그래서 롤이나 남자분들은 요거 못하면 여성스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
집에서 하는데 누가 봐요.
어, 그렇죠. 안 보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 여기다 바람을 주는 거예요.
아. 오.
바람을 주고 삼 초에서 오 초 있다가 떼주면 볼륨이 살아요.
오, 그러네요.
네. 이 상태에서 여기만 이렇게 털어주면 돼요.
오,
그러면 훨씬 더 입체감, 입체감 있어 보이잖아요.
오, 그러네요. 진짜 그러네요. 와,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거잖아요.
네.
그냥, 그냥 머리 감고 그냥 이렇게 말리고 하는 거.
말리고 그룹 하나 해준 거.
이야, 이거 괜찮다, 이거.
그리고 이게 됐잖아요.
예. 음.
아까 제가 형님한테 얘기했던 가일 스타일.
가일 스타일, 예.
여기 손바닥 올려놓고, 올려놓는데 얘를 누르면 안 돼요.
네. 네.
여기 솟은 데만 누른다는 느낌.
네.
그리고 이 손가락 나온 데는 이 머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실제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음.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섀도우 댄디 느낌.
네.
그런 거는 이렇게 앞머리를 내린 상태에서 집게 있잖아요.
네. 집게, 네.
집게를 머리카락 다발을 하나 잡는 거예요.
네.
다발 하나 잡고 바람으로 머리를 꺾어줘요.
아. 그러니까 펌처럼, 예.
이렇게 하면, 그렇죠. 펌한 것처럼.
우와. 오, 이거 되게 트렌디하다, 머리.
그죠?
예. 오, 오.
이렇게 하면 바로 연예인 되는 거예요.
어, 그러네, 진짜로. 와, 이거 괜찮다.
그래서 그냥 깔끔한 느낌 하면 첫 번째, 조금 단정하게 뭔가 슈트를 입어야 되고 하면 두 번째, 그리고 캐주얼하거나 이건 어디든 다 잘 어울리죠.
네. 네. 네.
깔끔하게도 할 수 있고 캐주얼하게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옷을 약간 너드하게 입으면 그런 느낌도 하는데 좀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이거 연예인 머리네요. 흑백 머리.
맞아요. 연예인들 헤어스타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별거 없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와, 진짜 있어 보이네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엄청난 팁입니다. 엄청난 팁.
이렇게 해서 이제 워터왁스를,
워터왁스 사야겠다. 쿠팡에 파나요?
네, 요거예요.
이 twenty-four hours edge.
네.
와, 워터왁스.
바를 때 털어서 바르다기보다는 그냥, 네, 손가락 끝으로 그냥 이렇게 비비듯이.
네. 아, 쥐어서. 오. 아, 오. 어, 되게 트렌디해졌어, 머리가. 그죠? 이미지가 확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스프레이 가볍게.
음, 어우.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 주고 싶다면 스프레이를 손바닥에 뿌려서
네.
비벼서 한 번 더.
그래서. 아.
이제 요러, 요렇게 스프레이를 하게 되면 얘는 바로 굳으니까 모양을 바로 잡을 수가 있죠.
음. 네. 와.
보세요. 션님도 여기서 관자놀이가 보이면,
네. 어, 그러네. 갑자기 얼굴 커졌어요. 어, 빨리 덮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다르죠?
네, 아, 그러네요.
어, 요 차이예요.
아, 오, 그 진짜 이것도 얼굴 작아 보인다.
이렇게 해, 하면 이제 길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자라기 때문에 다듬어 주기만 하면 되죠.
음. 어.
이렇게 해서 뒷모습을 한번 볼까요?
네. 음.
보세요.
오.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깔끔하네요.
그죠?
오, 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옆에서 보든 뒤에서 보든 전체적으로 이 곡선이 보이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죠.
음. 네.
어떠세요?
너무, 너무 사실은 제가 안 하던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원래 되게 남자 남자 스타일이었는데 이 머리를 하니까 보시는 분들이 중요하겠지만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조금 더 어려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얼굴이 진짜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강해 보이는 인상을 조금 더 중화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죠.
약간 팍 느낌이었는데 이거 하고 나니까 <laughs> 약간 연예인 스타일? 그러니까 연예인은 아니지만 이제 뭔가 연예인들이 하는 머리를 해본 느낌?
네.
근데 되게 잘 느낌이 너무 좋은.
그래서 오늘 의상과도 어울리고.
네. 그러니까 오, 너무 괜찮은데요? 네. 헤어 편도 제가 오늘은 바버샵이 아닌 헤어살롱에서 머리를 해봤는데 뭔가 바버샵과는 완전 또 다른 느낌으로 해가지고 정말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그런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블룸의 저희 구독자분들 어, 저기 션 보고 왔어요 하면은 조금 잘, 주, 잘 주시나요?
그럼요. 어, 그럼요.
네.
잘 해드려야죠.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마지막으로 또 원장님께서 또 이 남자분들 또 이제 헤어 혹은 본인의 자기 관리함에 있어가지고 조금 고민이 있으신 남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네. 망설이지 마세요.
아, 아, 네.
가꾸는 거를. 네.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일단 부딪혀보면 좋은 것 같아요.
네.
뭐든지 해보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게 어떤 건지 여기저기 다녀보면서 해보고 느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K 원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제가 이번엔 탈, 탈색하러 찾아뵐게요. 나중에.
탈색 알겠습니다. 준비해, 준비해놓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